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사용하시고 계신 카카오톡, 올해 9월부터 완전히 싹 바뀝니다. 무려 15년 만에 처음 있는 대대적인 개편인데요. 지금까지 써왔던 방식과는 완전히 달라져서 미리 준비 안 하시면 진짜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화면만 조금 달라지는 수준이겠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출시 이후 10년 이상 유지되어 온 사용자 환경을 완전히 뒤집는 변화입니다. 현재 KBS 9시 뉴스, SBS 8시 뉴스, 연합뉴스 같은 주요 언론에서 다 보도한 공식적인 내용이어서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 영상, 카카오톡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왜 이렇게 변하는지도 하나씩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똑소리 나는 정보, 톡톡한 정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하나씩 알아볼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친구 목록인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카톡을 열면 어떻게 나왔나요? 친구들 이름이 가나다 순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김가영, 김나리, 김다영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전화번호부처럼 정말 깔끔하고 찾기 쉬웠는데요. 9월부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름 목록 대신에 친구들의 사진, 글, 영상이 먼저 뜬다고 해요. 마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처럼 피드 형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아, 김철수 씨한테 연락해야지 하고 카톡을 열면 기억 부분에서 김철수 씨를 바로 찾을 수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김철수 씨가 올린 점심 식사 사진이 뜨고 그 밑에 박영희 씨가 올린 손자 사진이 뜨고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불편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급하게 병원 예약 확인하려고 병원에 연락하려고 하는데 카카오톡을 열면 누군가 올린 여행 사진이 뜨고 어? 이게 뭐지? 내가 뭘 보려고 했지? 하면서 당황하실 거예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 큰 문제겠죠. 거래처한테 급하게 연락을 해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 일상사진이 주르륵 나오면 더 집중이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개인정보 문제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원할 때만 다른 사람 프로필을 눌러서 사진을 봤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다른 사람의 사진과 글을 먼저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왜 카카오에서 이렇게 바꾸려는 걸까요? 카카오에서는 공식적으로 뭐라고 발표했냐면요. 사용자들의 소통을 더 활발하게 하고 플랫폼에서 오래 더 머무르게 하려고 라고 했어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광고 수익인데요. 사람들이 카카오톡에 더 오래 머물수록 더 많은 광고를 보게 되고요. 그럼 카카오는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실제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아시나요? 사람들이 피드를 스크롤하면서 광고를 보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카카오톡도 똑같은 방식으로 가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카카오톡이 단순한 연락수단이 아니라 SNS가 되는 거예요. 카카오 내부에서도 이런 변화를 두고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용자 편의보다는 광고 수익에 더 집중한 구조로 바뀌면서 시니어 사용자들이 가장 먼저 혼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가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순 없습니다. 좋은 변화도 있거든요. 지금까지 카카오톡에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무엇이었나요? 바로 메시지를 잘못 보냈을 때인데요. 지금까지는 메시지를 보낸 후 딱 5분 내에만 삭제가 가능했는데요. 5분, 정말 짧죠? 그런데 이제는 24시간 내에 지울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어제 밤에 보낸 메시지도 다음날 저녁까지 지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제 저녁 8시에 메시지를 보냈다면 오늘 저녁 8시까지 지울 수 있는 거예요. 충분한 시간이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메시지를 지워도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상대방 화면에서는 메시지가 지워지지만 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 하는 표시는 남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아, 뭔가 메시지를 보냈다가 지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완전히 흔적 없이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메시지는 신중하게 보내셔야 합니다. 삭제 기간이 늘었다고 막 보내고 지우면 안 되니까요. 그럼 이제 정말 심각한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즘 카카오톡에서 광고 메시지가 정말 많이 늘어났죠? 예전에는 가끔씩 오는 정도였는데 요즘은 하루에 몇 개씩이나 와요. 아침에 일어나면 카톡 메시지가 여러 개 와 있어서 누구한테 메시지가 왔나 싶어서 열어보면 다 광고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광고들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정말 중요한 알림톡과 광고성 브랜드 메시지를 구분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알림톡이란 건 뭐냐면 병원에서 예약 확인 메시지를 보내거나 은행에서 계좌이체 알림을 보내거나 택배회사에서 배송 확인 문자를 보내는 것 같이 중요한 메시지들이에요. 이런 건 꼭 보고 챙겨야 하는 거죠. 그런데 브랜드 메시지는 기업이 보내는 마케팅 광고예요. 딱히 필요 없는 거죠. 문제는 이 둘이 똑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똑같은 노란색 말풍선에 똑같은 형태로 와요. 그러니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소비자 조사 결과를 보니까 10명 중 7명이 이걸 구분하지 못한다고 나왔어요. 70%가 헷갈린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데이터 요금 문제예요. 와이파이가 켜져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 와이파이가 꺼져 있을 때 이런 광고 메시지들을 클릭하면 데이터가 줄줄줄 빠져나가요. 광고 메시지 하나에 동영상이나 이미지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걸 다운로드 하는데 데이터가 몇십 메가바이트씩 나갑니다. 게다가 요즘 광고들이 동영상 위주로 만들어져서 더 많은 데이터를 소모해요. 몇 초만 봐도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사용되는 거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을 열어보세요. 그럼 맨 아래쪽에 메뉴가 여러 개 있죠? 그 중에서 친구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위쪽을 보시면 채널이라고 있을 거예요. 거길 눌러보세요. 그럼 여러 채널들이 나올 텐데 광고성 메시지를 보내는 채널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쇼핑몰이나 대출업체, 보험회사 이름들이 있어요. 그 채널 이름을 왼쪽으로 쭉 밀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차단 버튼이 나타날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더 이상 이 채널에서 광고 메시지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한 번만 설정해 놓으면 앞으로 계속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광고 메시지도 줄어들고 데이터 요금도 아낄 수 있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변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건 받아들이고 불필요한 건 차단하는 게 지혜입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드린 카카오톡 업데이트 중에서 피드형 변화는 공식 발표만 나온 상태입니다. 정확한 날짜나 적용 방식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된 최신 업데이트나 카톡 화면이 실제로 바뀌는 시점이 오면 그때 다시 영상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카카오톡 이름 순으로 나오는 지금 구조가 더 편하세요? 아니면 사진이 먼저 뜨는 게 낫다고 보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카카오톡 업데이트 소식을 모르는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빠르게 변하는 소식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톡톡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